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딱 맞는 오디오를 찾아드리는 오디오 홈즈의 탐정 효정입니다. 지난번 사무실 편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응원이 가득 담긴 댓글 덕분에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아졌어요. 하늘도 파랗고 햇빛도 따스하고 날씨가 딱 결혼하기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친구한테 청첩장을 받았는데요. 신혼집에 놓을 오디오를 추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제 집에 놓는다는 생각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혼부부에게는 어떤 오디오가 좋을지 함께 고르러 가볼까요? Go go! 신혼집에 어울리는 오디오를 고르려면 먼저 신혼집의 크기를 고려해야 합니다. 신혼집은 대체로 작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대형 오디오 시스템은 조금 부담되겠죠? 그리고 가격대도 중요합니다. 결혼 준비하느라 이것저것 돈이 많이 들었을 텐데 고가의 오디오보단 500만 원이 넘지 않는 오디오를 찾아볼게요. 당연히 디자인도 예뻐야 하겠죠? 신혼 초엔 가족이나 친구들이 집에 많이 찾아올 텐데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오디오를 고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적당한 가격이라면 친구들과 돈을 모아 결혼 선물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다섯 명이 돈을 모은다면 200만 원 안팎이 될 텐데요. 신혼집이 넓진 않으니까 너무 크진 않은 제품으로 찾아볼게요. 예쁜 오디오 많지만 좋은 음질까지 생각한다면 naim 오디오의 mu-so 2가 먼저 떠오릅니다. 소리샵 MD들도 신혼부부들에게 자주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디자인 면에서 아주 만족스러워한다고 해요. 소리샵 튜브에서 자주 추천해드리는 LSX나 B&W의 포메이션 웨지, mu-so QB2는 150만 원 정도로 충분하고요. 200만 원이 넘어도 된다면 뱅앤올룹슨의 베오사운드 밸런스나 mu-so 2도 추천드립니다. 얼마 전 결혼한 소리샵 직원도 mu-so QB2를 구입해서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앞에서는 몸체가 한 덩이로 된 올인원 스피커를 추천해드렸는데요. 무대감이나 해상도의 업그레이드를 위해 2채널을 고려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조금 더 하이파이에 가까운 오디오를 찾아볼까요? 좌우가 분리된 KEF Wireless 2는 어떠세요? TV에 연결할 HDMI도 지원하고요. KEF Connect 어플을 이용하면 블루투스 스피커만큼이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음질을 위해선 LS50 전용 스탠드와 함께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렇게 되면 가격이 조금 부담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혹시 500만 원 정도까지 예산을 생각하고 있다면 B&W 포메이션 듀오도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사심 리뷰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요. 리뷰어들의 소개를 듣고 음악을 들어보니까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혹시 허니문 베이비를 계획 중인 분들이라면 태교엔 역시 클래식이죠? 클래식 듣기 좋은 오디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클래식을 듣고 싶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는 아무래도 프로악입니다. 나드 M10과 프로악 DT8 그리고 D20R의 조합이라면 당분간 오디오를 바꿀 일은 없을 정도로 강력히 추천하는 조합인데요. 지금 소리샵에서도 이벤트 판매 중입니다. 이제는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은 시스템 오디오의 레전드 시리즈와 파워노드의 조합은 어떨까요? 파워노드 역시 작지만 구동력이 좋아서 스피커를 크게 가리지 않고요. 영화를 감상할 때 꼭 필요한 HDMI 역시 지원합니다. TV장 위로 공간이 있다면 레전드 5.2를, TV장 옆으로 공간이 좀 있다면 40.1을 추천드립니다. 추천해드린 프로악 스피커나 레전드 시리즈 모두 M10이나 파워노드로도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 나중에 앰프만 업그레이드하면 더 좋은 음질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것도 좋지만 이미 결혼해서 오디오 생활을 하고 있는 분께 추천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혼하신 지는 조금 됐지만 김편님께 전화 걸어볼까요? 김편님 안녕하세요.
아, 효정 씨, 잘 보여요?
네, 잘 보여요.
아, BTS 들으러 제 사무실 한번 와야죠.
네, 또 놀러 갈게요. 아, 오늘 전화드린 건 다름이 아니라 신혼부부를 위한 하이파이를 좀 추천받고 싶어서요.
아, 그런 질문 진짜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한 20년 전에 결혼할 때만 해도 오디오가 신혼 혼수 1순위 품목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인켈, 태강 에로이카, 뭐 롯데 파이오니아 이렇게 4단, 6단 component 뭐 스피커까지 이런 게 진짜 혼수 1순위 품목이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2002년 월드컵이 있었고 제가 지금 2주일 전에 대전장에서 아, 그때 안정환이 헤딩골 넣고 대전장이 진짜 부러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날이 그런 거 보면은 역시 2002년 월드컵이 저한테는 참 큰 의미. 근데 왜 전화한 거죠?
<laughs> 아, 이 방법은 안 될 것 같네요. 다른 전문가에게 연결을 좀 해볼까요? 오디오샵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신 분들께 여쭤봐야겠어요. 먼저 강변 테크노마트에 있는 대호전자 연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샵 튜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호전자의 김중곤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셔서 연락 주셨죠?
신혼부부를 위한 오디오 기기를 추천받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일단은 신혼부부분들께서는 일단은 인테리어적인 요소도 많이 고려를 하시고 색상도 인테리어에 따라서 컬러풀하게 많이들 하시는데, 첫째는 일단은 쓰기가 편해야 되고, 그분들이 쓰시는 게 에어플레이나 블루투스 많이 쓰시고 어플 같은 거 스트리밍 서비스를 많이 쓰시는데, 그렇다 그러면은 일단은 어느 정도 입문기 단계라 그러면 LSX 같은 거 KEF 그 정도급 쓰시고, 그 위로 간다 그러면 KEF LS50 Wireless 2 같은 거 색상 다양하게 있으니까 스탠드에서 하시면은 뭐 인테리어적인 요소나 상당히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스트리밍이나 그쪽 쓰실 때도.
네. 네트워크 앰프랑 bookshelf 조합으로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일단은 파워 노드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뭐 공간 차지를 안 한다는 거랑, 그리고 어플 자체가 상당히 쓰기 편하고, 어플 안에 벅스라는 어플이 국내 어플 스트리밍 서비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검색하기도 편하고, 아무래도 in-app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음질도 블루투스나 에어플레이보다 좀 더 좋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블루사운드 파워 노드 2i에 bookshelf 마음에 드시는 거 연결해서 쓰시면은 이퀄라이저 기능도 있으니까 상당히 다양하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노드 2i 같은 경우도 벅스 in-app이 들어가 있어서 쓰기가 상당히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스트리밍 서비스 자체가 국내 분들이 쓰시는 거는 벅스나 뭐 다른 M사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유저분들이 검색하기 편한 브랜드들 벅스 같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쓰시면은 뭐 불편함 없이 상당히 편하게 고음질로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네. 아, 그러면 혹시 클래식 듣기에 좋은 기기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거기 한다 그러면 클래식 쪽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뭐 배음 쪽이나 그쪽도 좀 좋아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저희 쪽 같은 경우는 뭐 파인오디오 같은 거 좀 권해드리는 편이고, 여러 가지 브랜드들은 있어요.
네.
근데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취향이 중요하다 보니까 일단 시장에 나와서 들어보셔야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거기에 뭐 예를 들어 KEF에다가 노드 2i 같은 거 스트리밍 쓸 수 있는 소스를 연결하셔도 되고, 일단은 필드 시장에 나오셔서 직접 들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용산 전자랜드의 서울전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샵입니다.
네, 효정 씨 안녕하세요. 서울전재 김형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질문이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신혼부부들이 보통 어떤 기기를 많이 찾나요?
보통 이제 신혼부부들이 오시게 되면은 보통 이제 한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요만대를 선호를 하시는데, 사실 실제로 보면은 앰프하고 뭐 소스하고 그다음에 스피커 이렇게 하게 되면은 200만 원대도 물론 가능해요. 100만 원대도 가능한데 그 매칭 관계도 있고 또 케이블도 있고 또 복잡스럽고 하는데, 이 LSS 같은 경우는 간단하면서도 소리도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이렇게 제품을 비교해 봤을 때 200만 원짜리 잘못된 매칭을 하는 것보다 얘는 이미 튜닝이 돼 있잖아요. 이 스피커와 이 파워 앰프, 그래서 매칭이 확실하게 돼 있기 때문에 완벽한 그 밸런스도 맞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을 많이 하는 제품인데 손님들 많이 지금 인기도 좋고, 그 다음에 요즘 나오는 100만 원대 그 블루투스 스피커라던가 이런 제품 보면은 거의 올인원 스타일이잖아요. 그럼 사실 음장감이 없어요. 스피커는 이제 벌러져 있어야 되는데 일체형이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들을 수는 있겠지만은 어떤 그 공간감, 그 다음에 현실감 이런 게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테레오로 된 스피커가 훨씬 낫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500만 원 정도의 예산으로 앰프와 bookshelf의 조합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것도 불량보다는 일체형 올인원 제품으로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이런 naim 제품도 있고 요즘에 이런 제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각 메이커로 다 들어오는데 이런 일체형에 DAC 컨버터가 내장이 돼 있고 블루투스 되고 그다음 네트워크도 되고 TV도 서로 연결이 되고 하는 제품, 올인원 제품에 bookshelf 스피커 이렇게 쓰시면 가장 좋은데, 이제 주로 이제 보컬이나 뭐 이런 재즈 계열 많이 드실 것 같으면은 그 BBC 라이센스 계열 뭐 그런 스피커들이 가장 잘 맞아서 그걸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이제 팝이나 반응이 빠른 스피커들, 반응이 빠른 그 소리를 원하실 경우에는 KEF가 굉장히 반응이 빠릅니다. 그래서 저역도 좋고 해상력도 좋고 해서 그런 제품을 주로 추천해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오디오 스퀘어에서는 어떤 제품 추천해 주실지 궁금하네요. 오디오 스퀘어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샵입니다.
안녕하세요, 효정 씨. 저 오디오스퀘어 양원모입니다. 뭐 무엇이 궁금하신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가 신혼부부들에게 오디오 기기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어떤 기기를 대표님은 추천해 주고 싶으신가요?
아, 요즘 신혼부부들이 이제 음향기기를 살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이제 솔직히 디자인이거든요. 음질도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디자인하고 그다음에 사용의 그 편리성 이런 것들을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은 이제 제네바라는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쵸.
제네바라는 제품은 일단 가격대가 좀 저렴한 것부터 조금 이제 가격이 나가는 것까지 가격 좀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는 한 대만 구입하시면 CD, 라디오, 블루투스, 그 다음에 요즘 뭐 많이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뭐 턴테이블까지 다 연결 가능해서 편하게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여자분들이 그 디자인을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지금 뭐 제네바 같은 경우를 저희는 이제 적극 이제 신혼부부들한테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혼수 준비하는 신혼부부들에게 많은 도움 될 것 같아요.
저희 오디오스퀘어는 이제 제네바 제품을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고 압구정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언제 시간 나시면 직접 한번 보러 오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제품도 보여드리고 설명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전문가의 추천은 다르네요. 전문가분들께서도 인터뷰 끝에는 한결같이 꼭 직접 청음해보라는 말을 덧붙이셨는데요. 내 마음속 1, 2, 3순위를 정해두고 청음샵에서 청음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신 전문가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소리샵 MD가 추천한 제품은 브랜드 인지도와 감각적인 디자인이 포인트인 포칼의 코라 시리즈 그리고 naim 오디오의 Uniti Atom의 조합이었습니다. 입문자가 아닌 본격적으로 하이파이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오디오 벡터의 QR5 그리고 나드 M10의 조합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신혼부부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 이번 구해줘 오디오 홈즈는 특별히 이곳저곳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영상이 결혼을 준비 중인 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구해줘 오디오 홈즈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